지금 뭐 최근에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진아 씨 그분도 이제 13년도에 이제 47억에 매입해서 계속 보유를 해오신 건물인데 본인이 이제 엔터테인먼트도 하시고 1층에서 이제 브런치 카페도 운영하고 계시는 건물인데 최근에 12년 만에 시장에 내놓으셨어요. 무려 350억에. 이게 뭐 성사가 된다고 하면 300억의 시세 차익인데, 그래서 지금 저랑 부사장님이랑 계속 파크사이드 서울을 계약한 이후에 우리도 고객들한테 어떤 좋은 매물을, 어떤 좋은 입지에 환금성이 좋게 갈 수 있는 매물을 한번 찾다 보니까 이 지역을 추천하게 됐잖아요.
파크사이드 서울 안에는 신세계백화점이 들어와서 운영을 하고 또 세계적인 호텔이죠. 로즈우드 호텔이라고 그 호텔에서 직접 그 파크사이드 서울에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관리를 해줍니다. 이런 도시계획과 같이 건축계획이 손잡고선 이렇게 시작되는 첫 프로젝트고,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 디벨로퍼 1세대이신 일레븐건설에서 정말 많은 분들에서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대하에 진행되고 있고 좋은 조건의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